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삼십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사흘 만에 시글락에 이르렀을 때에 아말렉 사람들이 이미 네겝과 시글락을 침노하였는데 그들이 시글락을 쳐서 불사르고 거기에 있는 젊거나 늙은 여인들은 한 사람도 죽이지 아니하고 다 사로잡아 끌고 자기 길을 갔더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성읍에 이르러 본즉 성읍이 불탔고 자기들의 아내와 자녀들이 사로잡혔는지라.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울 기력도 없도록 소리를 높여 울었더라. 다윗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도 사로잡혔더라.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아멘. 오늘 본문 이야기는 음, 다윗이 사울에 쫓겨서 이리저리 다니다가 아, 자기들이 모여 살던 그 시글락으로 다시 돌아왔을 때였습니다. 아, 시글락으로 돌아와 보니 이 아말렉 이 족속들이 다윗의 사람들을 다 잡아갔습니다. 이 오 절에 보면 다윗의 두 아내도 잡혀갔고 또 이 절에 보면 젊거나 늙은 여인은 한 사람도 죽이지 아니하였고 또 다 사로잡아 끌고 갔다. 난리가 난 것이죠. 어, 이런 일이 있었을 때 어, 다윗의 사람들, 함께 했던 사람들이 어, 어떻게 어, 했습니까? 사 절에 보니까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울 기력도 없도록 소리를 높여 어, 울었더라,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들이 육 절에는 보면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이 다윗을 돌로 치자, 이 모든 것이 다윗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사실은 여러분, 아, 그렇습니까? 그렇지 않죠. 이 사람들이 자기들이 어렵고 힘들 때 다윗을 의지하고 어, 다윗을 와서 함께 살겠다고 자기 스스로도 찾아온 사람들이었습니다. 아, 그런데 이렇게 어려움에 처하자 이들은 울고 불고 난리를 쳐고 또 그들의 지도자였던 다윗을 어, 이런 일이 너 다윗 때문에 임했다 이러면서 모든 것을 다윗에게 책임을 전가하고 그 다윗에게 어제까지만 해도 어, 자기들의 지도자로 어, 섬기던 그 다윗을 어, 돌로 치려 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참 여러분 그렇습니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사람들은요, 어, 다급하면 자기 입장만 생각하고 아, 다른 사람 생각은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되었는지 참 이런 것들을 깊이 생각해 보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아, 하나님 앞에 물어보기보다는 아, 자기들의 감정을 노출할 때가 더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에 처한 다윗은 이 상황을 어떻게 대처할까요? 육 절에 보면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어 용기를 얻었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크게 다급했대요. 당황하고 이 일을 어떻게 해야 될까 우왕좌왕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일이 저나 여러분에게 닥쳐도 다 당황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다윗은 다급하였으나 하나님을 의지하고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여러분, 참 이것이 다윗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그가 정말 이런 상황 가운데 처했을 때도 그 사람들하고 대항해서 싸우고, 내가 너희들을 그랬느냐, 너희들이 나에게 돌을 던지느냐, 이렇게 하면서 분노하고 그 백성들을 나무라기보다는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하고 다시 용기를 얻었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형제자매 여러분, 지금 우리도 굉장히 다급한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것이 별거 아닌데 이 참 심하게 지금 번져나가고 있고, 이것이 마치 세상을 바꿀 것처럼 막 언론들은 또 많이, 너무 많이 시끄럽게 하고, 또 사람들의 마음도 오늘 이 울면서 다윗에게 돌을 던지려고 하는 마음과 비슷한 것 같습니다. 저는 우리 참다운 교인들과 또 우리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다윗처럼 행동했으면 좋겠습니다. 다급하지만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하고 그리고 용기를 얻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칠 절부터 그 밑에 이야기가 어떤 이야기가 나오는가 하면요, 이 다윗이 하나님께 나아가서 용기를 얻었는데 그 다음에 무슨 일이 전개가 되는가 하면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아, 하나님, 내가 이 아말렉을 찾아가서 다시 우리 가족을 찾아와야 되겠습니다. 아, 그렇게 해서 이 다윗이 사백 명의 군사를 데리고 가죠. 여러분, 가는데 이미 멀리 갔기 때문에 누가 그랬는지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길을 가던 차에 이 십일 절에 보면 들에서 애굽 사람 하나를 만납니다. 애굽 사람 하나를 만나서 다윗이요, 그에게 떡을 주고 물을 마시게 합니다. 여러분, 지금 다윗은 굉장히 마음이 급하고 갈 길이 이 멉니다. 그런데 그 들판에서 애굽 사람 하나를 만났을 때 그를 그냥 지나치지 않고 떡을 주고 물을 마시는 이 아름다운 모습. 그리고요, 이 사람이 사실은 그 아말렉, 이 다윗의 사람들을 끌고 간 아말렉 군사의 용병으로 있었어요. 그러다가 어, 이 힘이 없고 부상을 당하자 이 병이 들자 이 아말렉에서 버린 거예요.
그런데 다윗은 그 사람을 대접함으로 오히려 그가 좋은 정보를 줘서 이 아말렉을 쳐서 이길 수가 있었고 다시 잡혀갔던 이스라엘 사람들을 다 돌이킬 수 있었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또 한번 여러분, 우리가 다급하고 바쁠수록 우리 주변을 돌아보자는 거예요. 여러분, 이 다윗이 만약 지금 우리가 갈 길이 멀다, 지금 이 병들어 있는 애굽 사람에게 떡을 주고 물을 줄 만한 그런 우리 여유가 없다. 우리 보통 그러지 않습니까? 내가 급한데, 내 코가 석자인데 남을 돌아볼 겨를이 어디 있느냐. 여러분, 다윗이 그렇게 가버렸다면 어쩌면 다윗은 아말렉을 따라잡지 못했을 것이고 자기 공동체를 다시 돌이킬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근데요, 참 이 다윗이 오히려 이 애굽 사람을 물을 마시고 병을 고쳐주고 그러므로 해서 이 애굽 사람이 다윗의 군사를 도와서 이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을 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오늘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요, 너희가 어려울수록 주변을 돌아보라는 것입니다. 이 코로나 사태 때문에 참 우리나라가 어려울 때 우리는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나라가 저는 참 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주변국들에 대해서 그렇게 뭐 너희들은 중국 사람, 일본 사람 너희들은 질병이 심하니 들어오지 마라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올지라도 우리가 다 치유해주고 그들을 잘 방역을 해주었죠. 근데 지금 세상 모든 나라들은요, 그런, 그런 우리나라를 보고 오지 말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 전쟁의 끝에서, 이 바이러스와의 싸움의 끝에서 누가 진정한 승리자가 될까요? 저는 우리나라가 될 걸로 믿습니다. 왜? 오늘 다윗이 한 일을 우리나라가 했거든요. 여러분, 이 어려운 일이 있을수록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바라고요. 또 어, 우리 주변이 정말 심각하고 어, 내 코가 석자일지라도 병들어 죽어가고 있는 애굽 사람에게 물과 떡을 주었던 다윗처럼 여러분, 우리가 힘들고 지쳐 있을수록 주변을 돌아보고 이웃을 일으켜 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멀지 않았습니다. 저는 음, 정말 어, 확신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한국에 멋진 선물을 줄 것이고 승리를 줄 것입니다. 여러분, 조금 힘들겠지만 힘을 내시고 이럴 때일수록 기도하셨으면 좋겠고 주변을 돌아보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다윗이 자기가 정말 급하고 다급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나와서 힘을 얻고 용기를 얻었던 것처럼, 그래서 자기 주변에 쓰러져 있는 이 애굽 사람 한 사람을 물을 주고 떡을 먹여서 오히려 전쟁을 승리하는 것처럼, 지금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다급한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일을 멈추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우리 주변을 살피는 일을 우리가 멈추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시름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작은 시름에도 응답하시리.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주만 바라볼지라.